작가가 선정한 가장 좋아하는 십 대 캐릭터에서 사 위에 오른 미스타는 실생활에서 사와 관련되어 있는 일이라면 머저리가 돼버리는 캐릭터다. 여자가 느끼기에 불쾌한 냄새를 가지고 있고 손가락에 털을 포함하여 상당량의 털을 보유하고 있다. 열여덟 살의 나이, 신장과 체중은 백팔십이 센티미터 육십팔 킬로그램, 주무기는 리볼버, 스탠드도 사를 제외한 일, 이, 삼, 오, 육, 칠의 번호로 구성되어 있고 부차라티 팀의 네 번째로 영입되었으며 첫 등장했던 에피소드도 사화다. 이처럼 사에 관련된 징크스가 있어서 이것에 대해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갑자기 불안해지고 심신미약 상태에 돌입하게 되어 수동적인 남자로 변하게 되는데, 황금의 바람이 끝나면서 푸고를 제외한 최후의 사인에 들어간 미스타는 소설에서 여태까지 꾸민 모든 일들이 조르노가 벌인 계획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를 쏘려고 했지만 조르노는 본인을 죽이게 되면 네 번째 희생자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bluffing을 걸어 결국 미스타는 병신같이 사의 주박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으이그. 미스타는 그의 스탠드가 암살에 적합하다고 말하며 능력에 큰 자신감을 보였고 라틴어로 여섯이라는 뜻의 의미를 가진 섹스 피스톨즈는 중국에서 성관계 권총이라 부른다. 피스톨즈는 미스타의 리볼버 안에 살고 있는 여섯 개의 작은 군체형 스탠드들인데 이마에 새겨진 번호를 통해 그들의 넘버가 지어졌다. 일 번은 피스톨즈의 리더, 이 번은 힙한 캐릭터, 삼 번은 사팔뜨기의 호전적인 얼굴로 인한 일진, 오 번은 삼 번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울보, 육 번은 부차라티를 도운 캐릭터, 칠 번은 일 번과 유사했다. 피스톨즈 자체는 매우 약한 스탠드지만 미스타가 가진 총알과 만나면 능력이 빛나는데 발사한 총알을 타고 이 총알을 발로 차서 궤도를 수정한다. 주로 예측 불가능한 각도를 사용하여 상대방을 기습해서 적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보통의 스탠드들과 달리 이들은 서로 치고받는 등 자기네들끼리 쇼를 했다. 미스타는 명령을 내리지만 이들을 통제하지 않으며 점심을 먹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는 등 아주 노동자의 인권을 잘 보여준 스탠드다. 뭐라는 거야? 미스타는 언제나 즐겁고 단순하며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돈이 필요하면 삥을 뜯었고 예쁜 여자를 보면 말도 걸어보고 허나 반대로 얻어 터지면서 경찰서에 다녀오기도 했는데 이 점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 미스타가 열일곱 살이 되었을 때 밤에 길을 걸어가다가 어떤 남자가 여자를 차 안에서 구타하고 성폭행하려는 모습을 목격하여 단순한 성격이었던 그는 남자에게 달려들었고 그 남자들의 동료들이 나와 미스타에게 총을 겨누어 발포했는데 놀랍게도 그 총알들은 전부 빗나가 버렸다. 그래서 역으로 총을 빼앗아 살인을 저질렀다. 이후 법정에선 총을 쏴본 적이 없던 소년이 세 명을 죽였다는 사실을 믿지 않은 데다가 구해준 여자도 이미 사라져버린 뒤라 빼도 박도 못하게 된 미스타는 징역 삼십 년형 구형을 받았다. 그러나 이 사건을 주시하고 있던 남자 브루노 부차라티는 보석으로 미스타를 풀어주게 되었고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며 팀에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하려 했지만 눈치 없게 음식을 네 개만 시키자 죽일 듯한 표정으로 쳐다봤다가 갑자기 하나 더 추가해서 미스타는 존나 단순하게 팀에 합류했다. 그렇게 부차라티 팀의 암살자로 들어가서 대활약을 하고 싶었지만 정작 탱커로서 대활약했다.
어?
과거 그의 모습을 토대로 그는 매사에 긍정적인 성격이다. 과거 행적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마음 가는 대로 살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복잡하게 사는 것을 원체 싫어했다. 신입을 막대하는 꼰대와 달리 사람을 알아보는 선구안이 있어서 무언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미스타는 인생 최고의 운을 맞이했지만 갱스터가 되려면 착하기만 하면 될 수 없었던 것처럼 그도 다른 인물들과 마찬가지로 폭력적인 성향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눈꺼풀에 낚싯줄을 걸고 망막을 태우겠다고 위협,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면 바로 죽이겠다고 협박, 동료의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이 짜증나서 음료수로 파괴, 트럭 운전사에게 주먹 날리기, 처음 본 사람에게 총구를 들이대며 knee kick을 날리는 등 진짜 다른 동료들은 일반 시민들이 연루되지 않도록 최소한의 노력이나 사죄를 통해 갱스터들이지만 정의롭다는 것을 증명했으나 정작 미스타는 그냥 쏴버려서 진짜 찐 갱스터를 증명했다. 이처럼 실질적으로 미스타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를 바보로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난데없는 대화 주제로 어그로를 끌어 이 새끼도 바보가 맞다. 맞냐? 끝났다.